킬했어요.
아, 빨리 하라고.
야, 근데 여기, 야, 근데 네 줄 다 파기 없음. 그럼 안 끝나.
뭔 소리야?
그러니까 이렇게 네 줄 이렇게 다 파.
막 이렇게 막 이렇게 다 파지 마.
그럼 안 돼.
그만 그만 점프해서 와야 되잖아.
안, 아, 맞아, 맞아.
준비.
뭔 소린지 모르겠다.
그냥 자기
시.
네 줄은 파지 말라고.
주위를 다 파지 말라고.
너 카고 있어?
어. 하고 있어.
그래.
아, 뭐야, 하는 거임?
어.
응. 여기 밑에도 또 있잖아, 근데.
어, 밑에 또 있어.
야, 이거 내가 안 쏘고서 누가 떨어뜨려 좀.
아, 야, 잠깐만, 렉 걸림. 야, 그럼 여기서, 여기서.
애나야.
나 아니면 대박 꿀팁.
안 돼! 내가 먹을 거야.
야, 근데 이거 안 떨어지는, 스- 안 떨어지는 사람이 유리한 거 아니야?
어, 안 떨어지는 사람이 유리하지.
아, 그래?
어.
떨어지게 하는 거임? 먹는 게 아니야?
어, 바보야.
야, 이거 다 파.
맞아, 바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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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. <laughs>
아!
예!
아니, 여기 우리 밑에서 할 수 있어, 얘들아.
맞아.
아!
됐다.
그냥 팀 도와줘. 야, 잠만! 잠만 모임! 너 시작할지도 몰랐다고, 미친놈들아.
내가 팠어.
아니야, 그냥 이거 하는 거야, 떨어지면.
아!
아싸!
아싸, 야, 우리 편안하게 있자, 어때? 야, 우리 편안하게 있자, 어때?
잠깐만, 저 눈 못 먹어요.
<laughs> 미친.
눈을 못 먹어요.
미친.
잠깐, 얘 엠보야, 너 밀지 마. 나 섭버리고 있어. 밀면, 밀면, 야, 밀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, 너.
야, 근데 눈, 이거 눈 안 먹어도, 야, 근데 이거 눈 안 먹어도 괜찮아.
아, 던지려고요.
어, 나 또, 또, 나도 던지려 했는데.
예뻐져, 헛.
오지 마. 야, 솔직히 근데 이거 다 파면 끝나는 거잖아.
야, 김구 이거 눈으로 먹, 막아.
다 파면 끝나는 게임이에요.
야, 눈으로 막아.
안 돼, 막으면 안 되지!
다, 다 파면은 맨 가,
왜?
아, 이게 그거 근데 이거 못 만들잖아.
가장 위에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만들기 전에.
만들 수 있어.
아니, 그냥 만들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아니야, 괜찮아. 막아, 막아.
야, 네가 엔알 노려. 내가 소스를 노릴게.
엠보야, 우리 연합, 단합을 하자. 연합을 하자.
야, 우리, 우리 점프맵 잘하는 거 몰라?
야, 우리 이거 어때?
오오오오오.
어머나!
수리 중, 수리 중, 수리 중.
어머나!
야!
수리 좀, 수리 좀.
어머나!
야, 그러는 거 어디?
어머나!
야, 솔직히 거기 밑에 있는 사람 올라오지 말자.
야, 그거 뭐임? 야, 솔직히 밑에 있는 사람 올라오는 거 없어.
그럼 니네도 블럭 만들지 말든가!
아니, 그건 우리는 우리고.
블럭 안 만들면, 안 만들면 얘기 안 할게.
우리는 위에 있잖아. 아, 그래?
맞아, 우리는 위에 있잖아. 아, 그래, 블럭 안 만들게.
맞아.
그 대신 지금 있는 거 다 쓸게.
야, 그거 알아? 내가 좀 명사수야.
야, 대신, 야, 근데 이거 눈으로 써놓은 거 있음?
응. 그럼, 그럼 맵,
어?
야, 에, 에나, 에나 왕, 에나 됐어.
맵 이름이 왜, 왜 스노우가 되겠어?
아, 야, 잠만, 이거, 이거 지금 너무 많아.
야, 다 떨어졌냐? 아니네.
아니.
좀 버리자.
아!
미안하다, 나의 친구요.
야, 야, 저 사람 죽여.
아, 뭐야, 야, 나 섭하고 있었는데.
엠보야, 우리, 우리 연합하자.
야, 김가인, 우리 연합해야 돼,
그래, 그래.
동맹,
김가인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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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동맹, 동맹!
우리, 우리 연합해야
우리 동맹!
그래.
된다고. 우리 연합, 어.
야, 지금 나 혼자밖에 안 떨어졌거든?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님?
어, 야, 미친, 야, 눈덩이 던지기.
어찌라고 만드는 건 안 된다 그랬지만 사용은 된다 그랬잖아, 미친놈아.
내가 네 쪽은 안 파줄게.
아, 야, 맞다. 밑에 쏘쏘 있어. 잠깐만.
야, 김가인.
야, 야, 한 명 밑에 내려가.
싫어.
아씨.
풋! 야, 메리 내려갔다.
야, 먼저 쟤.
야, 메리 애나 노려, 애나.
김가인 쟤 노려. 쟤 멍청해, 괜찮아.
뭔 소리야?
아, 미친.
니, 니, 니 밑으로 보낸 게 난데.
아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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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벌 들어감, 가은아.
니 밑으로 보낸 게 나야.
아싸.
어찌라고.
자, 하자. 시작.
아, 그, 나 근데 나 밑에 내려보다 나 상관없는데.
야, 미친!
점프맨 만들겠어.
연합이라며.
뭐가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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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스.
야, 김가인, 우리 솔직히 우리 일, 이 등 하지 어때?
그래.
야, 우리 삼, 사등 하자.
야, 잠시만, 나, 잠시만, 나.
꼴찌는 아니야.
잠시만, 나, 꺼, 나 좀 끌게.
일단 이쪽 하나만 남겨두고 다 파는 거야. 어때? 그럼 자기 주변을 다 파는 건 아니잖아. 그치? 완벽하지? 아, 야, 이거 다 파면 안 되지.
점프맨 할 수 있는데?
근데 이거 어떻게 날리는지 아시는 분?
떨어졌다.
야, 이거, 가- 근데 이거 어떻게 날리는지 아니?
<laughs> 멍청하게 떨어졌다. 어?
아, 어떻게, 어떻게 날리는지 그거.
어, 그냥 이거 그냥 그냥 허 허공 허공 그냥 날리면 된대.
꾹 누르면 돼.
안 되는데?
되는데? 야, 뭐야?
아, 야, 잠만, 이거 이어야 될 거 아니야.
내가 어디까지 있어?
야, 내 밑에 파지 마, 일단.
오!
Hello? Hello?
야, 내 밑에 일단 파지 말라고. 아, 야, 수습 중이었잖아.
왜? 왜?
저거 내 주위 파지 말라 그랬는데 메리가 다 파놔가지고 수습 중이었잖아, 바보야.
수습하면 안 되지, 근데.
맞아. 이미 파놓은 게 잘못이지.
야, 안 되지. 야, 니, 야, 봐봐. 야, 니네가 이거 겉에 파지 말라 그랬잖아. 근데 메리가 팠단 말이야.
어,
그래서 내가 뒷수습을 하려고 이제 다 메꾸는 중이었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주의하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네가 안 지켰으니까 나는 할
응.
아니, 근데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야.
거야.
그냥 실수했으니까.
그러니까
맞아.
그러니까 그냥 그건 매일, 매일이 실수잖아.
실수했으니까 이걸 다 수습해야지, 바보야.
싸우지 말자.
그러니까 그냥 넌 내려가, 어때?
그냥 내려와.
그냥 그냥 다 원점으로 해.
넌 내려.
그냥 내려가.
그래. 아, 야, 파지 말라고. 나 죽었잖아, 니 때문에.
아야, 그래. 헐, 야, 이거 수습? 야, 그럼 다시 오삼.
아.
다시 와.
다시 와가지고 내려가서 그냥.
맞아.
너 있던데, 너 원래 있던 대로 내려가서.
우리 칸으로 오삼.
야, 니네 때문에 나, 나 죽었다고, 진짜.
야, 김가야, 너 빨리, 네가 이겨야 돼.
나 이거 아예 빨간, 빨간색 됐다고.
헐.
어, 애나다, 애나다.
맨 아래로 내려오삼. 야, 야, 시작하지 마, 메리.
어, 알았어.
내 곁으로 오지도 마.
근데 애나, 뭐, 우리 못할 걸 안다서? 애나가 무조건 이겼어, 이건.
그냥 밑으로 내려가, 엠버.
이제 꼴찌 전쟁임. 근데 이거 내가 너무 불리한 거 아님?
야, 그럼 우리 일단 연합을 해서 애나를 죽이자.
Hello?
야, 근데 애나 이, 이 한층 높이에 있어?
아예.
어.
오, 야, 내가
<laughs> 야, 지가 보고 지가 죽었어.
야, 괜찮아, 김가한 난 널 믿는다.
야.
너네들 우리 못, 내가 못 이겨.
야, 우리, 우리가 솔직히 일, 이 등 하자.
그래. 네가 일, 이 등 하자.
너, 내가, 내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 너 못 이겨.
야, 누가 일 등 할래? 네가, 네가 일 등해. 내가 밀어줄게.
야, 근데 애나가 무조건 일 등이야.
나 너네들 한층 높이 위에 있어.
왜?
맞아, 그래서 너- 우리 안, 너희들 안 닿을걸?
그럼, 그럼 네가 한 층이라도 내려오면 안 돼?
싫어.
그럼 아예 못 하잖아.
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. 우리 전판에, 전판에 애나를 했어야 되는
야, 근데, 근데 팔 수 있어, 팔 수 있어. 얘,
아, 그래?
거였음.
야, 위에, 나 파는데? 파는데?